안녕하세요, 자이노라입니다. 네, 오늘은 이 앞에 보이는 레이저 블랙위도우 엘리트? 이걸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 사실은 제가 산 게 아니고 저희 이제 뭐 편집자인 팡식이가 뭐 키보드를 좋아해서 샀다는데 뭐 시중가로 한 29만원 정도 한다 하더라고요.
25만원.
아, 25만원이야? 아, 자랑이다, 씨. 근데 그거를 뭐 블랙프라이데이 때 세일해서 싸게 샀다는데 한 14만원에 샀대요. 아니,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키보드가 있는데 왜 굳이 또 이렇게 비싼 키보드를 또 사는지 의문이네요. 뭐 일단은 키보드가 왔으니까 오늘은 이걸 한번 리뷰를 해보고 한번 제품 소개 먼저 들어가 볼게요. 오늘은 자이노의 키보드 리뷰. 이거는 palm rest라는 건데 손목 보호대 역할을 해줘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탈부착도 되게 간편하고요. 왼쪽을 보시면 여기에 USB 단자와 이어폰 단자가 있는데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멀티미디어 단축키가 있는데 재생 또는 일시정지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바로 옆에 보시면 볼륨 조절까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색깔도 적당하고 껍질이 좀 타긴 했어요. 보시면 탄 거 보이시죠?
다음으로 키보드 타건 영상으로 마무리할게요.